조국 민정수석 말입니다. 내 언젠가 이런 사고 칠 줄 알았어요. 지금 처음이 아니에요. 지난번에 무슨 권력기관 뭐 개편안인가 혼자 들고 나와서 다 설명을 하고 하더니만 이제는 헌법 개정안까지 국민을 상대로 사흘간에 걸쳐서 교육을 시켰습니다. 민정수석이 뭡니까? 비서입니다. 비서. 법무부 장관이 해야 되고 국무회의가 해야 될, 정부가 해야 될 일을 일개 비서가 이렇게 나서서 설쳐대니까 이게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 국회는 대통령의 비서가 보낸 개헌안을 검토할 수가 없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렇다면은 이 대통령 개헌안은 그 자체로 원인 무효이기 때문에 하나하나 내용이 뭐냐 하나하나 들여다볼 필요 자체가 없는 거예요. 형사재판으로 따지면은 절차를 위배한 증거 능력이 없는 증거이기 때문에 들여다봐서도 안 돼요. 바로 휴지통으로 직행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뭐 큰 불만도 없을 겁니다. 어차피 지금 통과시키려고 온 게 아니잖아요. 야당에서 그렇게 보내지 말라고 우리가 지금 논의한다 했는데도 불구하고 보내왔기 때문에 어차피 예상하고 있을 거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지금 우리 이 현행헌법 말입니다. 현행헌법. 이번에 다시 봐도 참 손색이 없는 헌법입니다. 이 소리 하면 또 와, 뭐, 어, 반개헌 세력이다, 뭐, 반개혁 세력이다 할지 모릅니다만, 지금 저런 식으로 대통령 비서, 비서가 한 달 만에 얼키설키 엮어가지고 온 헌법보다는 차라리 지금 있는 이 헌법이 훨씬 손색이 없다. 다만 정손을 보려면 여기서 권력구조, 어? 이 제왕적 대통령제가 그렇게 문제가 많다고 하니까 권력구조 부분만 손을 보면 됩니다. 그런데 모든 헌법 전문에서부터 모든 조항을 하나하나 뒤져가면서 고치려고 하는데, 뭐 좋습니다. 고치려고 하는 거는 좋은데, 우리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헌법을 사회주의 헌법으로 간판을 바꿔 달려는 겁니다. 그런데 제 의견을 얘기하는 겁니다. 어차피 이렇게 하려고 하는 건데, 그러면 헌법 개정으로 사회주의 헌법으로 바꾸 체제를 바꾸는 헌법 개정이 가능하겠느냐? 이, 이론적으로 안 되는 겁니다. 헌법 개정은 원래 있던 헌법에 기본적으로 동일성, 연속성이 유지돼야지 체제를 바꾸는 헌법 개정이란 거는 있을 수가 없다. 그렇게 하는 것은 내재적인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 자체로 헌법 개정으로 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뭐 설마 그렇게까지 체제 뭐 전환이 이루어지겠나 생각하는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지만요. 지금 주전자에 물이 팔팔 끓고 있습니다.
만들어서 돌리세요.
그런데도 그거 만져보기 전에는 뜨거운지 안 뜨거운지 아직 모르는 거 아니냐? 천만에요. 그때는 이미 늦습니다. 잘못하면 사회주의 국가의 인민으로 살아야 될지도 모른다. 이 점을 분명히 합니다. 이상입니다.
아까 존경하는 김진태 의원님께서 어, 국무회의 심의를 거쳐야 되는데 심의를 사실상 굉장히 형식적으로 그리고 부실하게 거친 것 아니냐라는 문제 제기를 하셨습니다. 국무회의 자체의 시간만 놓고 보면은 그런 평가도 가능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좀 알아봤더니 국무회의 회의 전에 이미 각 국무위원들에게 관련된 자료를 지속적으로 제공해 왔고 의견을 수렴하는 절차를 계속 밟아왔다고 합니다. 아, 제가 국회에 들어온 지 얼마 안 됐지만 국회에서 회의가 진행되는 모습 중에서도 보면 어, 어떤 안건들에 있어서 굉장히 짧게 회의를 하고 결론을 내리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아, 그렇다고 해서 그 회의가 자동적으로 그리고 결론적으로 부실하다라고 얘기하진 않습니다. 사전에 충분히 의견 어, 조율을 거치고 또 관련된 자료에 대해서 검토를 거쳤다면 회의 자체의 길이가 어, 짧다 하더라도 그 회의를 어, 부실하다고만 평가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이 헌법 개정안에 대한 국무회의의 시간이 짧았다 하더라도 사전에 어, 국무위원들로부터 의견을 받고 수렴하는 절차를 충분히 거쳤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문제가 되지 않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왜 민정수석이 대통령 안을 만드는 과정에 대해서 저렇게 주도를 하느냐라는 문제 제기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민정수석이 이제 대통령 안을 발표하는 것을 주도한 것이죠. 어, 발표를 누가 하느냐에 대해서 뭐 법이 그 주체를 정하고 있다거나 헌법이 그 내용을 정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어, 민정수석이 그 내용을 발표했다고 해서 특별히 문제가 되지는 않을 것 같고요. 국무회의에 앞서서 국민분들에게 먼저 설명을 드린 부분도 사실은 국민분들이 개헌안에 대해서 좀 더 많은 시간을 가지고 고민하십사 하는, 해 주십사 하는 취지가 반영된 것으로 보여집니다. 따라서 국무회의 심의 전에 마련된 대통령 개헌안을 민정수석이 삼 일에 걸쳐서 나눠서 발표했다는 것만으로 어, 문제가 있다라고 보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아, 또 야당 의원님들께서는 어, 제왕적 대통령제가 겪고 있는 또 가지고 있는 폐해를 완화할 만한 내용이 담겨 있지 않다. 아, 그래서 문제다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제가 지금 내용을 좀 살펴보니까 상당히 많은 내용들이 담겨 있습니다. 어, 국민의 기본권을 강화하는 내용도 담겨 있고요. 어, 헌법기관 구성에 관련돼서 뭐 예를 들어서 헌재소장은 어, 호선하도록 그렇게 하, 한다거나 아, 대, 대법원장 임명 절차에 대해서도 어, 여러 가지 내용들이 담겨 있고요. 정부의 법률안 제출권에 대해서도 국회의원 열 명의 동의를 받도록 하는 내용이 담겨 있고 예산안에 관련돼서도 예산안 법률주의를 채택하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방분권을 강화한다는 내용도 있기 때문에 어, 제왕적 대통령을 견제할 수 있는, 그래서 대, 제왕적 대통령제가 갖고 있는 폐해를 완화할 수 있는 수단이 없다. 아, 그런 내용이 부족하다라는 것도 어, 솔직히 납득이 좀 되지 않습니다. 구체적인 내용을 보시면 제가 지금 드리는 말씀의 취지를 이해하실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됩니다. 또 많은 야당 의원님들께서 현재 대통령 개헌안이 사회주의 헌법이다, 사회주의를 만들려고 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마 토지공개념을 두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요. 이미 언론 보도 등을 통해서 많이 아시겠지만 토지공개념이라는 것은 천구백오십 년도부터 사실은 우리 헌법과 법률에 광범위하게 반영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천구백칠십이 년 유신개헌 때 산지나 농지를 제외한 기타 국토에 대해서도 국가가 그 소유라든지 사용이라든지 이런 걸 제한하는 내용을 담았습니다. 그래서 이번 개헌이 만약에 진짜 사회주의 개헌이라고 한다면은 유신개헌도 사회주의 개헌이 되는 것입니다. 근데 그렇지 않죠. 그리고 천구백팔십칠 년 개헌 때도 어, 토지 소유권에 대해서 국가가 여러 가지 측면에서 입법적으로, 입법적인 수단을 통해서 어, 제한할 수 있는 내용이 담겨 있고, 그 내용을 받아서 천구백팔십팔 년에 노태우 정부 시절이죠. 어, 토지공개념 삼 법을 발의한 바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토지공개념이 뭐 새롭게 나온 개념도 아니고 이 토지공개념이 있다는 이유만으로 이 개정안을 사회주의 헌법이다라고 부를 수가 없을 것입니다. 어, 제가 또 찾아보니까 자유한국당 현재 대표이신 홍준표 대표님의 경우도 이천오 년도에 일 인은 주택을 하나만 가져야 된다라는 법안을 발의하시려고 했던 적이 있습니다. 사실 어, 추진해오고 있거나 추진하려고 하는 정책보다 훨씬 센 그런 정책인데요. 그렇게 말씀하신다면은, 어, 그렇게 본다면은, 어, 홍준표 대표님의 그 법안이야말로 정말 어떻게 보면 사회주의적인 법안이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현재 논의되고 있는 토지공개념, 어, 강화라는 내용 자체를만을 두고 사회주의 헌법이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좀 어폐가 있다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음, 이번 개헌안 발의가 지난번에도 뭐 계속 얘기 나왔지만 국회를 무시한 것 아니냐라는 지적도 여-, 여전히 계속, 나오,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 국회가 사실 일 년이 넘도록 개헌안 마련을 위해서 논의해왔지만, 어, 만, 안을 만들지 못하고 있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 조금, 어, 돌아봐야 될 부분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또 대통령님이나 청와대 입장에서는 어, 국회가 합의를 한다면 대통령 개헌안은 철회될 수도 있다라는 입장을 이미 밝힌 바가 있기 때문에 국회를 무시하거나 한 것은 절대 아니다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국무회의 시간 자체가 짧았다고 해서 바로 국무회의 심의가 부실하게 이루어졌다라고 볼 수 있느냐, 그렇지 않다. 또, 어, 민정수석이 대통령이 마련한 안에 대해서 발표했다거나 한 것을 통해서 역시 국무회의나 국무위원들을 무시한 거다라고 보-, 보기는 어렵다라는 측면. 그 다음에 제왕적 대통령제의 폐해를 개선할 만한 내용이 담기지 않았다라고 하셨는데 실제 개헌안에는 제왕적 대통령을 견제하거나 통제할 수 있는 방안들이 많이 담겨 있다. 그리고 토지공개념을 이유로 사회주의 헌법 아니냐라는 문제제기를 하시는데 토지공개념은 이미 오래전부터, 어, 헌법에 도입돼 있었던 내용들이고, 어, 야당 의원님들조차도 관련된 내용들을 많이 발의하고 계셨다라는 말씀을, 어, 다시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박주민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